이분이 왜 오셨을까요? 음, 얼굴이 예뻐서? Nope. 네, 조회수 좀 올리기 위해서? Nope. 땡땡. 조회수 겁나 많이 나왔으면 좋겠지만 그거보다는 제가 올린 그 러브 스토리, 러브 스토리 있지 않습니까?
음.
여러분 그거 보면서 야, 그 크리스 저분 입장만 들어보니까 수상하다? 의심간다? 아, 그분 입장도 들어봐야겠습니다. 그분은 바로 노사모님 입장. 혹시 다를 수도 있으니까.
일단 제가 봤던 댓글 중에 크리스가 저를 처음 만났을 때 제가 밥값을 지불한 거에 대해서 그것 때문에 반했다, 이렇게 <laughs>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이거는 사실입니다.
음. 왜? <laughs> 허. 아, 계산한 거 사실이고.
이거는 오해가 아니에요. 저는 일단 처음 만난 사람한테 얻어먹는 걸 잘 못해요. 그리고 다행히 그렇게 비싸지 않은 쌀국수를 먹, 먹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샀고 아무 생각 없이 나왔어요. 아무 생각 없이 영어나 좀 연습해보자. 너무 speaking이 막 쭉 떨어지고 있고 이제 말을 안 하니까 영어로. 그래서
아, 혹시 과일값으로 밥값 낸 거 아니에요?
<laughs> 아, 그럴 수도 있겠다.
네. 그러니까 공짜로 해줬잖아요.
그럴 수도 있겠네. <laughs>
에? 근데 진짜 순수하게 나 영어 배워야겠다.
음, 음.
그래서 나온 거예요?
영어 배워야겠다가 아니라 사실은 크리스랑 처음 만나고 크리스랑 다시 안 볼 줄 알았지.
음.
어떻게 보면은 일회성 깜짝 선물.
일회성만?
<laughs> 그래서 어쩌다 보니 고정이 되었네요.
고정으로 가자. 에?
제 인생의, 인생의 고정이.
평생 가자, 여보. 음.
그리고 저희가 연애를 할 당시에 어, 사실 제가 또 계속 내기도 좀 그렇고 또 이분이 계속 내기도 좀 그렇고 해서 저희는 어, 용돈을 십만 원씩 모았어요.
음. 음.
한 달에.
정확한 액수 기억이 나지만 일단 반반 해가지고 연애 전용 통장, 데이트 통장 만들어가지고 그 카드를 어, 제가 가지고 있었어요.
어, 기억 안 나지만 어, 통장을 만들었잖아요. 어, 맞아요. 맞아요. 음. 음.
그래서 카드 제가 멋있게.
음. 어쨌든 이분의 기를 살려주면서, 그러니까 누가 딱 한 명이 내는 게 아니잖아, 그걸 쓰면.
음. 음.
그러니까 서로 부담 없이 먹을 걸 먹을 수 있고 건전하게 같이 데이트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너무 건전했어요. 왜 나를 좋아했을까?
<laughs>
왜 하필 나 같은 놈을?
제가 이분을 처음 만났을 때 이분이 좀 괜찮다고 생각했던 점 중에 하나가 바로 잘 들어주는 거였어요, 제 말을.
경청.
어, 경청.
오.
그리고 좀 적재적소에 좀, 좀 똑똑한 질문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내가 최선 다했어요.
<laughs> 허세가 전혀 없어요. 그리고
내가 허세 없다. 나 이런 놈이야. 이거 자체가 허세입니다.
이분은 늘 최선, 저한테 최선을 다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이게 좀 아이러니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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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아이, 아이고, 여기까지. 여기까지 해드리겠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저는 되게 괜찮았어요. 왜냐면 좀 저를 믿고 있다는 느낌이었거든요, 저는.
음, 내버려뒀어요.
저도 최선을 다하지 않았고 이분도 최선을 다하지 않았고, 뭐 예를 들어서 이분이 만약에 이틀 동안 저한테 연락이 없다.
음.
근데 저는 별로 걱정이 안 되고, 제가 반대로 이틀 동안 연락이 없어도 크리스 연락을 했구나.
어, 겁나 걱정하지.
<laughs>
야, 저 여자 어디 그 바람피냐?
저는 어쨌든 이분을 백 퍼센트 믿었었던 것 같아요.
음, 말씀만 해도 예뻐요.
음.
겉모습이.
겉모습이요? 속, 속 모습은 안 예뻐요.
음. 속은 뭐 썩을 수도 있고.
<laughs>
음. 혀리부동 같은 면이.
썩다니요.
음.
사자성어를 쓰고 싶다 보니까 이렇게 자꾸 계속 이상한 사자성어를 자꾸.
예, 아, 적재적소에 쓰고 싶은데요.
왜냐면 거짓말을 거짓말처럼 진짜 거짓말을 못해요. 선의의 거짓말도 못할 정도로.
음.
너무 이렇게 순수한 남자가 있을 수 있을까?
아.
바보는 아니겠지?
예. <laughs> 이제 그래도 조금 그 나아지지 않았어요? 뭘 입어도 예뻐요, 예뻐요.
어. 이제, 어, 이제는 영혼 없이 예쁘다.
음.
어.
그래야 더 비싼 거 안 사게 되니까. 요즘 우리 노사모님 근황이 어떻게 되시나요?
근황?
네.
근, 근황 토크예요, 갑자기?
네, 근황 토크.
아, 근황 토크.
네.
메이라 예담이를 낳고 출산한 후부터 지금까지 일을 손에 놓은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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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분은 열일 정말 뜨겁게 합니다. 밑도 끝도 없이 일, 육아, 남편 그 뒷바라지.
<laughs> 어, 제일 커요, 남편 뒷바라지가.
어, 남편 뒷바라지 아, 제일 작다는 얘기 알고 있는데 제일 큽니까?
<laughs> 조금씩 익숙해져 가고 있어요. 이제 만난 지 십 년 차인데.
저도 아, 이미 익숙했고요. 네, 앞으로도 계속.
익숙하지, 당연히 뒷바라지 내가 해주는데.
<laughs> 미안, 미안.
<laughs>
너무, 너무 뻔뻔한 소리 했나? 네.
저의 매일의 루틴에 있어서 저는 새벽 한 여섯 시쯤 일어나거든요. 그리고 여섯 시에 일어나서 일단 성경 말씀을 묵상을 하고 스트레칭을 간단하게 하고 그리고 애들을 깨워서 이제 어린이집을 보내고.
아, 나 그때 음, 네가 혼자 다 하는 것처럼 지금 얘기하잖아요.
그럼 당신은 뭘 하시는데요?
나 그때 그 자면서 그 들려요. 준비하는 과정 내가 열심히 듣고 있어요.
네. 아, 아, 열심히 준비하는 과정을 열심히 듣고 있구나.
잠속에서.
아, 잠속에서.
음.
집안 청소를
어.
건너뛸 때도 많아요. <laughs> 사실 집안 청소보다는 저한테는 일이 먼저인 것 같아요.
그러네. 오늘, 오늘은 개판이네.
어, <laughs> 개판 오 분 전, 네.
아, 집이 완전 개판이구만.
음, 음.
네, 개판 오 분 전이고 한 일 분 전인 것 같아.
운동하는 거. 그때는 이제 애들을 재우고 한 1시간만 하자 하는 게 한 시간이 되고 두 시간이 되고.
나는 그 오늘만 살자. 네. 그럼 뭐 다른 그 건강기능식품이나 뭐 그런 좋은 것들 의지할 필요가 없겠네요.
음, 건강식뿐만 아니라 건강보조식품을 크리스도 알다시피 어, 많이 먹습니다.
음.
어.
정말 많이. 근데 저 같은 경우는 건강기능식품 참 좋아합니다. 네. 이거저거 먹다가 그 최근에 또 하루에 한 알 먹는 게 있어요. 하루에 한 알. 그러니까 일일 일 알. 바로 이겁니다. 네. <laughs> 이거 바로 행복한 웃음입니다. 미국 사람들이 건강 신경 많이 쓰잖아요. 뭐 학교 때 비타민 A, B, C, D, E, F, G 다 배우잖아요. 그리고 A, B, C, D 너무 많으니까 따로따로 챙겨 먹기보다는 한 번에 섭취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 좋아합니다. 그래서 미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게 멀티비타민, 영어로는 종합 멀티비타민이라고 하는데요. 어, 그, 한국은 모르겠지만 미국에서는 이거 멀티비타민 판매 일 위라고 합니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미국 코스코나 마트 가면 많이 봤던 비타민이라서 그런지 이제 와서 다시 보니까 반갑다? 에, 반갑다 친구야. 아, 진짜 한눈에 미제다 알아볼 수 있었어요. 물론 우리 그 한글 적혀 있으니까 조금 생소하긴 합니다만 뭐 그대로예요. 네. 그리고 여러분 아시다시피 제가 캘리포니아에서 왔잖아요. 그리고 미국 전체 오십 개 주 중에서 특히 캘리포니아 사람들이 웰빙 너무 좋아하고요. 신경 많이 씁니다. 우리 노사모님처럼 운동, 식단 기본이고 이런 멀티비타민도 챙겨 먹어요. 많이. 제가 생각하기에 이런 비타민을 섭취하는 이유는 뭐 부족한 영양소 보충할 수 있어서 그렇지 않을까요? 그런데 말입니다. 제가 이걸 챙겨 먹는 이유는 하루에 필요한 것들 한 번에 챙겨 먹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간편하단 말이에요. 아, 제가 하나 고백하자면 우리 노사모님만큼 아주 이것저것 다 챙겨 먹기에 부지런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침에 모닝커피와 함께 이거 하나 꼭 챙겨 먹습니다. 끝! 그런데 오늘은 우리 노사모님 말고 또 특별하게 모실 손님 계십니다. 과연 그분이 누구신지 여러분 짐작되십니까? 제가 말씀드린 그 어르신 바로 이분이십니다. 개띠 사십육 년생. 어서오세요. <laughs> 자, 어, 이분 그 인생에 대한 책 쓴다면은 아마 열 권 실제로 나올 것 같아요. 들으면 눈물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파란만장한 그런 인생 살아오셨는데요. 엄청 존경하는 그런 분이세요. 동대문 평화시장이라고 거기서 오래동안 옷도매 하신, 장사 하신 분입니다. 거기 몇 년 하셨죠?
삼십 년 했지.
삼십 년. 거의 제가 태어날 때부터 쭉 해오셨는데 아직까지 그만하라고 하는데 아직까지 열심히 하고 계십니다. 그 미국에서 유명한 거예요. 그래서 어릴 때 보다가 오랜만에 보니까 반가운 고향 친구 만난 그런 기분이었어요.
야,
네. 아, 그리고 제품 보니까 이 그 젊은 제품이랑 실버 세대 제품 이 함량이 다르대요, 서로가.
어,
그래서 나이별로 자기에 맞는 제품 먹는 게 좋다고 하는데, 제가 보니까 이 아이언이라고, 그 영어로 zinc이라고 하는데, 아이언 그냥 어릴 때부터 뭐 아이언이 좋은 거지 왜 좋은 건지 모르겠어요.
음,
얼마 전에 건강 프로 나가니까 아이언 먹으면 면역 기능, 면역 기능에 좋다고 하니까 어 이제 조금 알고 먹으니까 몸에 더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아버님 거 이제 어르신용 실버 세대 보니까 아이언 함량이 거의 두 배래요, 이거보다.
어, 어,
그래서 특히 나이 들수록 이 건강 그리고 그 면역 이런 거 중요하니까 꼭 챙기시면서 이거 한번 드셔보고 효과 있는지 한번 얘기해 주세요.
음, 음.
네.
그래. 고맙게 잘 먹을게.
아, 예.
이거 하루에 그 딱 한 알만 먹으면 돼요. 아마 그 출근할 때, 밤에 출근하니까 밤에 드셔도 되겠네요.
맞아.
네, 네.
<laughs> 우리는 밤이 아침이니까.
그렇죠. 또 이거 같이, 같이 먹으면서 건강하게 삽시다.
음. 그래, 고마워.
네. 장모님 잘 해드리고, 저는 노사모님 잘 해드릴 테니까 나중에 그 드신 밥을 얻어 먹으려면은 지금 곁에 있는 여성분들 잘 챙겨드려야죠.
음, 어, 맞아. 맞아. 가정을 잘 끌고 나가려면 화목하게 남자가 잘 해야 돼.
네. 우리 크리스 이슈 시청자분들한테 인사 한마디 좀 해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아, 우리 시청자분께 대단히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많이 시청 바랍니다.
건강하이소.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크리스 이슈, 크리스 이슈.